지금 드디어 신혼여행을 갑니다.
예. 갈 때 되니까 너무 신나. 진짜 결혼한 것 같아. 신혼 같아. 행복해.
아니야,
짠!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를 날리면 어떻게 할 것인가? <laughs> 그렇다면 이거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드디어 신혼여행을 갑니다. 지금 공항철도 타고 가고 있어요. 잘 다녀올게요. 둘 다 슈프림백을 메고 출발! 진짜 비즈니스는 거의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너무 좋네요. 라운지도 사용할 수 있고 제가 원래 모닝캄이라서 모닝캄이긴 해도 라운지는 PP카드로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튼 대한항공 라운지를 쓸 수 있습니다. 가루다 항공도 같은 스카이팀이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가고 있고 조금 쉬다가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아니, 들어왔는데 남편 없어가지고 서로 찾아봤는데 알고 보니까 대한항공이 두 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른 데로 가고 있어요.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각자 두 개 따로 가가지고 여기였네요, 여기. 너무 많이 가져온 것 같죠?
예. 우리 어디 가죠?
신나요? 우리 발리 가죠.
우리 신혼여행 갑니다. 아, 근데 결혼할 때는 솔직히 진짜 아무런 그게 없었는데 신혼여행 갈 때 되니까 너무 신나. 진짜 결혼한 것 같아. 진짜 신혼 같아. 행복해.
아니야, 상쾌.
네.
저희가 비행기를 진짜 저렴하게 샀습니다. 178만 원에 샀는데 가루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할 때 샀거든요. 이거 뭔가 저렴한 것 같은데 빨리 일단 결제해놓자 하고 끊었는데 똑같은 날짜 9월 15일에서 23일 기준으로 지금 일반석이 160만 원이에요. 보이시나요? 일반석이 160만 원인데 저희가 비즈니스를 178만 원에 끊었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까운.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개이득 비즈니스 항공 여행입니다, 지금. 뭐가 되게 많네? 티? 티가 있다고? 나 티 좋아하잖아. 헉, black tea. 나 English breakfast tea 제일 좋아하잖아. 너무 좋다. 식사는? Korean. 난 무조건 Korean이지. 아, 가벼운 식사도 있어. 나 다이어트 할까?
착륙하기 전에 주는 건가? 아니면 이것도 고를 수 있는 건가?
아, 그러네. 이거 점심은 이렇게 주고 착륙하기 전에 또 주나 봐. 와, 따뜻한 물수건이랑 샴페인 주셨습니다.
A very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Flight Nur and the entire crew member, 51 minutes.
짠이에요. 짠. 여기서 포르쉐 파우치를 줬네요.
Thank you and we wish you a pleasant flight.
포르쉐에 아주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저에게는 <laughs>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루다 비즈니스 키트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앞에 포르쉐 디자인이라고 써있고요. 포르쉐 별 많죠. 치약 칫솔 있고요. 빗이 있습니다. 갑자기 안대가 있네요. 하지만 내 안대가 더 좋아. 얼굴에 뿌리는 미스트가 있어요. 이거는 조금 비행 오래 하다 보면은 얼굴이 건조해지니까 이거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립밤이 들어있습니다. 립밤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비행하다 보면 입술이 많이 갈라지더라고요. 그리고 바디크림. 요거는 이제 손에도 바르고 로션 같은 거 하나 들어있습니다. Earplug 들어있어요. Earplug. 립밤은 부드럽게 잘 발리나? 저 괜찮은데? 냄새는 조금 여성스럽지. 여행의 시작부터 술을 줘서 당황스럽네. 다리 다 뻗어도 안다. 예, 너 다리 뻗어봐. 너도 안다? 예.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넣을 수 있고요. 요거는 테이블인 것 같아요. 테이블. 그리고 요거는 신발을 넣는 곳. 여기도 주머니. 술 좋아하는 예비 신랑 신났습니다. <laughs> 저장해놓으신 빠니보틀을 보시네요. 빠니보틀 발리편. <laughs> 모든 여행 유튜버를 다 좋아하는 제 남편입니다. 저는 찬물이랑 English breakfast tea, 홍차를 시켰습니다. 아니, 비즈니스 타니까 밥을 너무 안 주고 자꾸 술만 줘가지고 다시 누워있기로 했습니다. 못 참고 물어봤더니 20분 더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워있어야겠어요. 예. 너무 누웠어. 잠깐만, 안 돼. 그만.
저도요.
<laughs> 이렇게 이만큼 누울 생각은 없었다고. <laughs> 잠깐만. 뭔가 수상하긴 했어. 왜냐면 밥을 바로 줄 거면은 빵을 줘야 되는데 맥주 안주 같은 걸 주잖아. <laughs>
여기 비즈니스 사람들 다들 볼이 쏙 들어가.
<laughs> 비즈니스 사람들 볼이 쏙 들어간대.
이코노미 사람들만 그래.
여기 저녁은 비빔밥 주고 착륙하기 전에는 설렁탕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는 지금 설렁탕을 <laughs> 제일 기대 중이고 <laughs> 저는 비빔밥 좋아해서 저희 둘 다 완전 한식파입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아까 와인 말고 소주 시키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거 시켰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빈속에 지금 3, 40분 동안 아무것도 안 주고 맥주 안주에 <laughs> 소주 드링킹. <laughs> 좀 그렇습니다. 인터내셔널 나 음식을 시킨 남자친구는 이게 나왔네요. 뭐야? 근데?
쌀모.
연어야? 신기하다. 이번엔 또 다른 와인을 시키셨네요. <laughs> 로제. 그 한식은 늦게 나오고 인터내셔널 먼저 나왔나 봐. 아, 엄청 비리다고 합니다. 인터내셔널 절대 선택하지 마세요. 한국 분들은 비빔밥을 드세요. <laughs>
잘 어울려 근데 와인.
아, 그래? 이거 콩국수야, 설마? 대박이다. 와, 콩국수가 나오네. 진짜 대박이다. 맛있다. 맛있지?
이거보다 2시간 기다렸다.
<laughs> 아니야, 이제 금방 주겠지. 이코노미였으면은 비행기 뜨자마자 밥 하나 먹고 술 자고 일어나면 또 밥 그냥 뭐 사.
리조또 먹어 입에 넣어주잖아.
<laughs> 콩국수가 나오는 건 좀 신기하긴 해요. 엄청 싱거워. 어.
확실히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
어?
확실히 좀 괜찮아. 응.
먹어봐. 비빔밥을 위해서 남겨놔야 해. 이거 에피타이저에 김치 나온 거 설마 비빔밥 먹을 때 뺏어가진 않겠지? <laughs> 선 넘는데. 진짜 웃기겠네. 오, 이건 맛있어 보이는데?
네모밥이 개불안해.
네모밥이 왜 불안해? <laughs> 이거는 너가 말한 그 이코노미 기내식처럼 섞어 먹을 수 있겠는데?
불안해, 네모밥.
왜?
그냥 대충 퍼주지.
<laughs>
꾹꾹 눌러 담은 게 불안한 너무
아, <laughs> 바로 퍼뜨리기. 어때?
맛있어.
맛있어? 김치 훔쳐가는 남편. 에피타이저 가져간다는 거 김치는 사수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 잔씩 이것저것 다 먹어봤는데 레드와인 멀롯이 진짜 맛있네요. 요거 드세요. 저거 로제 와인은 맛 별로 없습니다. 메인 나올 때까지 또 한 2, 30분 걸립니다. 성격 급한 우리로서는 진짜 힘든. 와, 진짜 비빔밥 제대로 나오네. 이건 뭐야? 미역국? 오, 너무 좋습니다. 진짜 맛있어. 먹어봐. 한국인은 비빔밥이 짱이다. 이제 드디어 누웠습니다. 밥 다 먹고. 이제 전 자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자고 일어나니까 설렁탕을 주네요.
숟가락이 없어. 면 같네.
어, 그러네.
면.
아, 그냥 한식은 숟가락 안 주나 봐. 국물 먹지 마. <laughs> 국물 후루룩 먹어.
밥도 없어. 면만 있어.
아, 설렁탕 면인가 보다.
젓갈도 먹어. 아, 이거 다대기구나. 다대기 넣자.
다대기 아니면 고추장이야?
다대기.
설렁탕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
나 한 입만 먹을래.
다 먹어, 이제.
저는 배가 불러서 과일을 시켰고요. 아이스크림은 붕어 싸먹고야. 아이스크림 붕어 싸먹고 알았으면 아이스크림 먹을
바꿔달라 해봐.
붕어 싸먹고야. Can I change it to ice cream? Is it okay or?
To ice cream? We just have only wine juice.
Ah, okay.
Sorry for that.
Okay, thank you. <laughs> 안 된대.
재고 소진?
너무 아쉽다. 진짜 아이스크림을 안 시킨 것이 천추의 한이었다. 무슨 아이스크림하고 막 바닐라 맛 초코 아이스크림 이런 거 나올 줄 알았. 붕어 싸먹고였어. 담당 승무원이 아이스크림 남았다고 하나 주셨어요. 아까 칼거절 당했는데 승객분들 다 주고 나오서도 남았다고 합니다. <gasps> 붕어 싸먹고 나도 이제 붕어 싸먹고 먹을 수 있어. 아이스크림 다 먹었지롱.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를 날리면 어떻게 할 것인가? <laughs> 그렇다면 이거는?
We would like to say goodbye to all passengers and thank you for flying with Garuda Indonesia.
했습니다. 저희는 공항 잘 도착했고요. 또 신혼여행 가는 거 이제 재밌는 거 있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빠이빠이.
Every day, new day, happy day, happy la la life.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 미니미니 행복한 일기. Happy la la life.